안녕하세요. 동네 수의사입니다. 강아지 산책을 하실 때 그 다가오는 강아지들한테 다 인사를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다 피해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건데, 대부분의 강아지들은 그런 인사를 했을 때 싫어하는 반응을 보이는 애들이 더 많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사회성이 떨어지거나 우리 강아지가 사교적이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, 우리 사람들 같은 경우도 길을 지나가다 보면은 모르는 사람하고 우리가 막 눈 마주치고 인사하고 그러진 않잖아요. 물론 어, 연예인 노홍철 씨 정도 되는 사교성이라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갈 수도 있겠지만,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표정한 표정으로 그냥 눈 안 마주치고 그냥 지나간단 말이에요. 왜 그러냐면 일일이 다 그거를 인사를 하면 사실 되게 피곤하기도 하고, 성격이 내향적인 사람들은 낯선 사람과 눈을 마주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일 거란 말이죠. 강아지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강아지가 눈 마주치는 행동이나 다른 강아지하고 인사하는 거를 극도로 싫어하는데, 그쪽에서 인사를 하러 왔다고 해서 우리 강아지가 무조건 받아줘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어, 대처법은 일단은 산책을 하시다가 우리 강아지가 어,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 싶으면 그냥 멀찌감치 피해가는 방법이고요. 그쪽 강아지가 워낙 사교성이 좋아서 아무 강아지나 계속 들이대면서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뭐 죄송합니다라고 하고 피한다든지, 우리 강아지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해주셔야 되고요. 우리 강아지가 정말 사교적이라서 모든 강아지들하고 인사하는 걸 좋아하더라도 그쪽 보호자가 싫어하거나 그쪽 강아지가 심하게 짖거나 경계한다면은 또 우리가 먼저 피해주는 것도 에티켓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복실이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막 대놓고 사교적이진 않고요. 또 다가왔을 때 싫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멀리서 피해서 가는 편이기는 한데, 그래도 뭐 서로 싫어하지 않고 그래도 조용히 냄새만 맡는 경우에는 그냥 내버려 두는 편이기는 해요. 대부분의 강아지들은 낯선 강아지를 봤을 때 일단 경계를 하게 돼 있어요. 그게 무조건 사회성이 떨어진다, 나쁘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, 그 강아지도 아는 사람이거나 이웃이거나 또 아는 강아지 같은 경우는 친밀감을 표현하고, 그 강아지를 키우는 보호자들이나 가족들한테는 친밀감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것만 봤을 때는 그렇게 사교적이지 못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낯선 타인에게 경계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당연한 거고, 거기에 따라서 반응이 좀 예민해질 수도 있는 거지만, 뭐 내가 아는 사람이나 가족들한테 따뜻하게 대한다면 그거는 성격상으로 큰 문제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강아지도 편안한 산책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강아지의 성격을 잘 파악을 하셔서 좋아하지 않는 상황이 왔을 때 보호자가 그 상황을 모면하게 해주는 것도 보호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오늘 영상 마칩니다. 안녕히 계세요.